안녕하십니까, 박배영입니다. 정부에서 전공의들 그 이제 이탈해갖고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바로 면허 정지 처분을 갖다가 보류를 좀 하겠다 이런 의견을 제시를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의사협회하고 뭔가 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그리고 기왕에 지금 이천 명 증원은 전번에도 얘기한 것처럼 지방 의대 천육백 명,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아, 천육, 나머지는 이제 그 뭐 수도권 경기 지역에 이렇게 배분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집단 사직 첫날 삼천 명이 사표를 던졌어요. 어, 이 내용도 조선일보 삼 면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대략적인 내용을 신문에 나오는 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일 오전 서울 성북구 고대 안암병원의 한 강당, 흰 가운을 걸친 의사 이백여 명이 백 미터 넘게 일렬로 줄 서 있다. 이들은 현장에 쌓여있던 준비된 사직서에 자기 이름을 적고 사인을 했다. 이어 교육 운 백년대계 의대는 하루 만에 전공의 면허정지, 대한민국 의료정지 등의 구호를 제창한 뒤 강당 앞, 강당 앞 투명함에 사직서를 집어넣었다. 비슷한 시각 서울 송파구 서울아산병원에서는 응급실 대기 환자와 구급대원 줄이 병원 앞 건물 바깥까지 이어졌다. 응급실 앞에서 만난 사설 구급대원 에어씨는 이 병원에서 폐이식 수술을 받았던 환자인데 호흡곤란 증세로 이송됐다며 삼십 분째 환자를 내리지 못하고 있는데 언제 들어갈 수 있을지 기약이 없다고 했다. 이날 교수들이 집단 사표를 낸 의대는 서울대, 연세대, 울산대, 고려대, 부산대, 충남대, 전남대 등 확인된 곳만 열아홉 곳이다. 전국 의대 사십 곳 중, 사십 곳 중 절반이 육박하는 의대 교수들이 앞서 예고한 사직 날짜인 이달부터 사표 제출을 시작했다. 경희대 등 육 개 의대는 전공의 면허정지 처분 시 사직서를 내겠다는 입장이다. 이 밖에 충북대 등 십오 개 의대 교수 일부가 아직 사직서를 냈거나 사직서 제출 여부 시기 등을 논의 중이어서 숫자는 계속 늘어날 전망이다. 지난달 전공의 집단 이탈에 중환자를 전담하는 대학병원 교수들의 주사표가 현실화된 것이다. 전단은 이십사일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과 전국 의과대학 교수협의회 회장단이 비공개 간담회를 한 이후 대립하던 정부와 의료계 사이에 대화 무드가 생겼다는 얘기가 나왔다. 이로 인해 의대 교수들이 사표 제출을 연기하고 정부도 전공의 면허정지 처분을 유보할 수 있다는 관측이 있었다. 하지만 의대 교수들은 예정대로 사표를 냈다.
경기도 한 대학병원 교수는 이십사일 간담회에서 전의교협 집행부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가장 중요한 의대 정원 문제는 논의, 논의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교수들이 정부에 대한 기대를 접는 분위기가. 근데 참 이 대학 교수들도 고집이 굉장히 좀 센 것 같아요. 이십칠 년 만에 정원, 정원을 갖다가 증원한 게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현재 여러 가지 상황상 지금 병원 의사들이 너무 모자란다는. 그러니까 전문 의사들이 모자라니까 큰 대학병원에 전공의들이 막 삼십 퍼센트가 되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 의사들도 그거 교수들도 알 텐데, 만약에 전문 의사들이 많이 배출이 돼가지고 각 대학병원에 전문 의사들이 뭐 칠십 퍼센트나 팔십 퍼센트 있다면은 전공의들이 함부로 집단 그러니까 교육 뭐 이렇게 하진 않을 텐데, 그걸 뻔히 알면서 의대 교수들이 이렇게 한다는 것은 정말로 국민들의 목숨을 담보로 데모를 하고 있는 거죠. 국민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그러니까 이러한 분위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팔십 퍼센트, 국민들의 팔십 퍼센트가 거의 넘죠. 대부분 국민들은 빨리 병원으로 돌아오라 그러고 정부에도 압력을 넣어가지고 그 면허정지 처분을 좀 보류하면서 빨리 대화해라 이렇게 지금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대 교수들이 사직서를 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은 할 수 있어요. 우리 의사분들은 전번에 한번 보니까 그 뭐 이렇게 수입이 굉장히 높죠. 우리나라 직업군들 중에서는 가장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었죠. 예, 그래서 뭐 한 일, 이 년 뭐 쉬신다고 해도 먹고 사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부럽습니다. 음, 이렇게 먹고 사는데 신경 안 쓰고 자기들 생각대로 할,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부러운 생각이 드네요. 음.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금 그 응급실 앞에서 대기하고 있는 이 참 환자들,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다 해도 대형, 어, 의대 교수들은 사표를 내더라도 수리되기 전까지 한, 환자 진료 수술을 계속하겠다는 입장이다. 각 대학 총장과 병원장이 교수들의 사표를 수리할 가능성은 극히 낮다.
그렇다 해도 대형병원의 진료 기능은 시간이 갈수록 대폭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많다. 의대 교수들이 정부의 의대 증원 방침에 반대하는 준법 투쟁을 했기 때문이다. 전국 의대 이십, 삼십구 곳이 속한 전 의교협은 최근 이십오일부터 교수들은 법정 근로시간이 오 시간 오십이 시간 이내로 진료할 것이라 했다. 교수들은 전공 이탈 후 일주일에서 이, 삼 번씩 야간 당직도 서고 진료와 수술까지 하고 있어 현재 주 구십에서 백 시간 정도 일하고 있다고 한다. 고생을 하고 있어요. 우리 의사, 저 교수들도 교송을 하고 있고 나름대로 이제 자기들이 또 이제 가르치는 제자들이고 그 제자들이 나중에 이제, 이제 전임 의사 됐을 때 하여간 굉장한 지금 받고 있는 그 그러한 혜택들을 다 받기를 원해서 이제 이런 액션을 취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전번에 그 오이시디 평균 그 뭐 일억 오천인데 연봉이 우리나라에 한 삼억 얼마가 된다고 그러는데 뭐 정확한 수치는 또 확인해 해봐야 되겠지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수님들도 그냥 일반 병원에서 근무하시는 것보다는 우리나라 의료계에 많은 영향을 주고 또 후학들을 길러내는 중요한 자리 아닙니까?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고 정상적으로 빨리 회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로 한 국민으로서 부탁을 드리는데 우리가 의사 선생님이라고 불러드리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그 신뢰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이제 지탄하고 원망하고 그러한 시각으로 변화, 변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염두에 두시고, 그리고 이제 얼마나 주변으로부터 많은 참 기대를 갖고 지금 대학에서 의대 교수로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까? 예, 그러한 부분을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돌이켜보시고 그 윤석열 정부를 상대하는 생각을 하지 말고 오천만 국민들을 갖다가 보고 그 모든 결정을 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